6월 15일 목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최근 발표한 2022년 의료기기 생산, 수입, 수출 실적에 따르면 오스템 임플란트가 최초로 생산액 2조 원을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 2012년 생산액이 2천억 원 이상이었던 제조업체 수가 2개소인 것과 비교하면 지난 10년간 큰 성장을 이룬 것으로 오스템은 전체 생산액의 30.4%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사회건강연구소가 최근 국회에 제출한 생애주기별 정책평가 및 개선 방안에 관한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2021년 기준 남자 36.2%, 여자 37.5%가 치과 진료가 필요해도 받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연령층에서 남녀 성비가 비슷하게 나타났지만 70세 이상 연령층에서는 여성보다 남성이 약 1.5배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치협학술위원회가 최근 역대 학술 담당 부회장 간담회를 열고 치의학 학술 행사 문화 발전을 위한 다양한 혜안들을 공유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학술위는 현재 치협에서 시상하고 있는 협회 대상 학술상과 신인 학술상의 위상을 제고하고 이를 통해 치의학 발전에 노력하는 이들을 지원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안면통증구강내과학회가 최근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에서 제1차 전공의 학술 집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학술 집담회에서는 경희대학교 안면통증 구강내과학교실 어규식 교수 등이 연단에 올라 통증 생리학에 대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한국포괄치과연구회 2023년 학술 집담회가 최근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날 집담회에서는 부천 고운미소 치과교정과 치과의원 이춘봉 원장이 연자로 나서 스크류를 이용한 구개 확장을 주제로 전치 유도 확립과 우수 증례 등을 소개했습니다. 바른이봉사회 소속 이계형, 정동희 원장이 제78회 구강보건의 날 기념식에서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 원장과 정 원장은 그동안 치과교정학회와 바른이봉사회가 공동으로 진행하는 청소년 치아 교정 지원 사업에 참여하며 지역사회에 공헌해왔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오는 7월 6일까지 건강보험 국민참여위원회에 참여할 국민위원을 모집합니다. 건강보험 정책에 대한 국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도입된 건강보험 국민참여위원회는 만 19세 이상 성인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선정 기준에 따라 무작위 추첨을 통해 최종 90명을 선발합니다.
광주 하트치과와 광주지방공인 회계사회가 지역사회 동반 성장을 위한 진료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하트치과는 광주지방공인 회계사회 회원 및 가족들에게 치과 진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왕치과가 SCI 평가정보의 기술평가 우수기업 인증에서 T6 등급을 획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왕치과가 획득한 T6 등급은 기술사업 역량과 경쟁력이 우수한 기업에게 주어지며 이왕치과는 임플란트 염증 치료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경기도 오산시 보건소가 시민들을 대상으로 구강관리의 중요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시 보건소는 최근 보건소 1층에서 칫솔, 치실 등 구강위생용품과 함께 맞춤형 구강건강상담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춘해보건대학교 치위생과 노은미 교수가 시민 보건의료 서비스 향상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아 울산시 시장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노 교수는 지난 2013년부터 춘해보건대학교에서 후학 양성에 힘쓰며 구강보건 교육을 펼쳐왔습니다. 삼육보건대학교 치위생과가 최근 대강당에서 제24회 예비 치과위생사 선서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선서식에서 예비 치과위생사들은 치과위생사로서의 사명감을 다짐하며 핀 수여 및 촛불 점화를 거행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